사 번 갈게요. 상단 빈칸이야, 하단 빈칸이야? 얘들아, 첫 번째 문장이면 상단 빈칸이에요. 아셨죠? 상단 빈칸이면 고민하지 말고 논증적으로 밑에가 다 빈칸을 뒷받침해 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럼 동사부터 찾아보실까요? 동사 어디 있어요? 그렇죠. have shown 이거 여기서 끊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하나 요번에 해석의 기법 가르쳐 드릴게요. 관사가 나오네. 그러면 주어는 딱 명사였을 거야. 이게 명사 해석법이야. 오늘은 명사 해석법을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셨다가 써먹으세요. 자, 관사 플러스 명사 어딨니? 요거죠.
네.
요게 명사잖아. 어찌 보면. 그지? 그러면 얘는 하고 나머지가 다 전치사를 얘 수식한다는 것만 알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크게 크게 보라고. 이해됐니? 그럼 얘가 보여준 거는 뭐야? 대시 보여줬지. 그러니까 요런 거는 시험 볼 때 해석하지 말란 얘기야. 이해됐니? that 이하를 보여줬어. 자, 우리가 뭐 해야 된다라는 거야?
기억해야
그렇죠. 기억해야 돼. 주어 동사는 해야 돼, 얘들아. things를 어떻게 해야 돼?
것들.
더 잘 기억해야 돼. 이해되셨어요? 더 잘 기억한다. 그리고 콤마 다음에 and가 나오고 콤마면 어떻게 우선 삽입이잖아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됐어? 그리고 더 오래 기억한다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접속사 시작되네. 그 다음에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해돼, 안 돼? 한다면 뭐 한다는 거야, 우리가? 더 잘 기억하고 더 잘, 더 오래 기억한다는 얘기야.
기억하는
이해됐어요? 첫 번째 문제 풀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세요. 시간 드립니다. 딱 삼 분 드릴게요. 시작. 그냥 준우도 푸세요. 풀어왔어? 어우, 됐어요. 그럼 정답을 손가락으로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이 맞는지 몰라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보지. The 플러스면 지난 이십 년이야. Two decades 외워. 이십 년의 이게 수량이잖아. 그지? 수량의 이렇게 하라 그랬어. 자, of는 항상 뒤에서 수식을 하는데, 그지? 수량 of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필기하세요. 앞에서 해석하고 하나의 덩어리 단어로 보시면 됩니다. 지난 이십 년의 연구는 뭐에 대한 연구일까?
학습과
그렇죠. 학습과학. 이해됐어요? 음. 학습과학에 대한 연구. 이렇게 하면 돼요. 학습과학에 대한, 학습과학에 대한 연구. 몇 년 동안? 지난 이십 년 동안의 연구는 have shown, 보여져 왔습니다. 현재 완료. conclusively가 무슨 뜻이에요?
결론적.
그렇죠. 결론적으로 that 이하를 보여줬어. 우리가 뭐 한대? things를 더 잘 기억한대. 그지? 그리고 더 오래 기억한대. 오케이? 콤마 다음에 and니까 뭐 and 다음에 온 게 뭐야? 비교급 형용사죠. 그럼 똑같은 거 찾아야죠. 여기 one, two. 됐죠?
만약에 뭐뭐 한다면 여기까지 됐습니다. 아, 윗칸이 빈칸인데 역접 같은 거 현재 안 나가. this가 나왔지. 그럼 뭘 받는 거야? 이 빈칸이야. 요 문장을 받는 거야. 그죠?
음,
자, 읽어봅니다. 시작. This is the, 먼저 구문 분석부터 합시다. 동사 어딨니? 그래, 먼저 풀어왔으니까 그냥 합시다.
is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래? 관사 플러스 명사 찾아.
teaching method.
정확, 그렇지. 이렇게 하면 맞고 이거라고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니? 자, 그런 다음에 명사 뒤에 내 눈에 뭐가 보여요, 지금? 우석이 집중해.
P P.
그럼 어떻게 할래? 이제 묶어야지. 이렇게 수식할 거니까. 이해돼, 안 돼? 됐지? 그럼 끝까지 해석해보자, 이제. 이제 관사, 명사 해석법 요것만 하면 돼. 이것이 뭐다? Teaching 기술이다. 나머지 거 필요 없어요. 어떻게 보면. 빨리 해석하는 거 누구에 의해서? 물리학자 이 사람에 의해서 실행되어진 teaching 기술이다.
교,
방법이다. 뭐가? 우리가 더 잘 기억한대. 이것만 한다면. 그럼 여기에 들어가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teaching 기술이잖아. 그래, 안 그래? 이해되세요, 지금?
음,
자, 두 번째도 구문 분석부터 들어갑니다. 그는 찾았어. 그지? 그런 다음에 동사까지. Doesn't lecture 하면 뭐야? 강의하지 않았습니다.
않는다.
그냥 이거 보니까 이해되시죠? 그냥 여기서 넘어가. 하버드 자기 수업에서 강의 같은 거 안 했대요. 완전 중요한 게 나왔네. Not instead. 요거 별표. 이거 완전 내가 시험 보겠죠? 앞에 not이 나오면 그 뒤에 instead로 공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A가 아니라 그 대신 B를 했다는 얘기야. 자, 이거는 내신에서 어떤 문제로 많이 나올까? 삽입 문제로 엄청 많이 나와요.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단골로 내는 겁니다. 왜? 삼 년 전에는 수능까지 나왔던 문제가 이건데 요즘은 수능이 어려워지면서 이런 문제 다 뺐습니다. 아셨어요? 됐어요?
네,
그 대신에 그랬어. 오케이? 얘는 강의는 하지 않았어. 그 대신에 그는 물어봤어. 여기까지는 해야 돼, 얘들아. 뭘 물어봤니? 자, 학생들에게도 우선 빼도 좋죠. 그죠? 뭘 물어봤어? 명사? 어려운 질문을 물어봤어요. 오케이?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래? 너네 먼저 하자. 콤마, 콤마 우선 뺄 거야, 나는. 이해됐지? 그런 다음에 that 다음에 뭐가 나와요?
음,
그러면 나 이거 뭐라고 생각해? 원래 이렇게 하면 좋지만 이게 힘들다고 하니까 관계, 대명사.
음,
그럼 여기서부터 얘는 또 뭐를 수식할까 생각을 해야지. 뭘 수식할까? 그렇지. difficult question을 수식할 거야. 이해되셨어요? 잘 봐봐. 또 씁니다. 주, 주어잖아, 얘가. 그지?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내가 아까 몇 형식이라 그랬어?
오형식,
그래, 이거 오형식으로 해석해 나가는 걸 그냥 하셔야 된다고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음,
오형식이겠구나. To pull이라는 거는 또 뭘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지금? 그렇죠.
뭐 pull together 모르면 끌어모으다 쓰세요. 아무튼 넘어갈게요. Together 같은 것도 부사니까 빼고. 그러면 얘 능준이잖아. 능준이. 그래 안 그래? 능준이 뒤에 뭐가 올까요? 그래, 목적어 오잖아. 이해됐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이해됐니? to부정사 이렇게 끊으면 되지. 자, 요것도 쓸게요. 오늘은 to 다음에 동사 오면 이건 to부정사. To 다음에 뭐가 오면? 명사 오면 전치사 to.
정치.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이건 to부정사니까 to부정사 끊고 전치사를 묶고 to부정사 끊으라고 해결할 수 있게. 기다릴게요. 한 명 시킬게요. 해석 해보십시오. 구문 분석 끝났네. 그럼 여러분들이 해석. 한 문장의 주어 동사는 하나, he가 주어요. ask가 동사다. 끝. 이해됐니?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치, 치, 손 드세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to부정사한다. 이것도 봐봐. 걔네들이 끌어모은다고. 이것은 요구했다고. 걔네들한테 끌어모으라고 요구한 거야. Pull, 당기라고. 이해됐어요? 함께 당겨보라고. 오케이? 없으셔도 돼요, 이거. 그러니까 목적어가 to부정사 요 역할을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 자, 해석 연습 해보세요. 할 수 있는 사람. Ask 아주 중요한 거를 딱 실수해서 고마워. Ask 다음에 to부정사가 안 나오면 물어보다.
물어보다.
To부정사가 나오면 요구하다. 필기합시다. 어디다 필기할까요? 아주 중요한 걸 실수해서 너무 예쁘네. Ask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이런 해석법을 외우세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이거는 요구하다. Ask 다음에 목적어 사람이 나오는데 여기 또 몇, 뭐가 나왔지 지금? to부정사가 안 나왔죠? 무조건 명사 나올 거야. 그럼 물어보다. 근데 여기 대부분 질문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질문을 했다라는 뜻이죠. 요거가 볼 일이 훨씬 많죠. ask to부정사. 이건 몇 형식? 오 형식. 얘 몇 형식? 사 형식. 아무데나 필기해. 이것도 시험 목록에 넣을 겁니다, 제가. 됐어요? 됐지?
음,
그럼 다시 해석해봐, 민지가. 기다려볼게요. 재현이랑 같이 해. 아, 구문 분석이 먼저다. 자이스토리 복습할 때 틀린 거 이해됐니? 구문 분석을 먼저 해봐. 정말 이 구문 분석이 된 다음에 머릿속으로 이 구문 분석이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뭘 배우면 될까요? 문제를 어떻게 풀면 되지? 해석 다 하고 문제 못 풀어요, 고삼 때는. 알았지? 해볼게. 그 대신에 이 남자 교수는 학생들에게 어려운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뭐에 근거해서 뭐뭐 해서 하면 돼. 뭐뭐 하면서 하면 돼. 이것도 분사니까. 오케이? 그들의 뭐야 숙제 독서에 기반하여. 오케이?
그 질문은 학생들한테 무엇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보의 출처를 이렇게 끌어모으는 걸 요구하는 어려운 질문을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또 가봅니다. 여기서 보죠. 자, 이 사람은 주지 않았다. 누구에게? 사람이 나오면 다 아이오야. 그지? 무엇을 주지 않았니?
대답.
대답 같은 거 해주지 않았습니다. 또 나왔네. Not instead. 그래, 안 그래? 안 했다. 그 대신에 뭔가를 했겠죠, 이 사람이. 그러면 이 사람이 한 방법은 첫 번째 빈칸 근거 나오고 있네요. 어려운 뭐야 정보를 끌어모으라고 문제를 풀기 위해 요구했죠. 얘네들한테 정답은 주지 않았어요. 우석이 오늘 마음에 안 드네. 자, 그는 자 ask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왔네. 뭐라고 해석하실 거예요? 요구하다. 이렇게 외우세요, 제발. 그는 요구했어. 학생들한테 break off 하라고. 됐죠? Into small group. 그리고 and 나왔으면 무슨 생각할 거야? 여기가 two가 되겠네. one을 찾아야죠. 선생님 찾아놨죠. 빨리 하려고. 그치? 항상 연습이야. and가 나왔네. 그 뒤가 discuss가 동사면 앞에서 동사 찾으셔야죠. 이해됐어요? 됐어요? 뒤에 전치사구 묶어버리면. 자, 요것도 시간 드립니다. 해석 아무나 한 명 시킬게요. 시작. 너네가 자이 스토리 숙제를 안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내가 차근차근 나가고 있잖아, 지금. 그지? 아마 해석에 도움이 될 거예요. 상당히 많이. 그래, 나누라고. 나누는 걸 요구했어. 어디 안으로 나눌까? 작은 그룹으로 나누라고 요구하고, 그리고 토론하라고 요구한 거야.
토론.
됐어? 뭘 토론할까?
음,
문제를 그들 사이에서. 됐죠? 그럼 이것도 뭐야? 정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두 번째 단서가 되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쉬워요. 이 논증 지문 같은 경우는. 왜? 빈칸에 지금 역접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잖아. 다 뒷받침해 줄 거야. 니네가 이거 해석 못해도 이 해석으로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Eventually, 결국에는 하고 결론을 내리고 있죠. 구문 분석도 갑니다. Nearly 같은 거 빼. 어, everyone 명사 나왔지? 전치사구 묶으면 되겠지. 동사 전까지 끊으셔야죠. 그럼 이렇게 묶고 얘 주어가 될 거야. 해석 될 거다. 자, 관사 나오면 명사부터 찾아라. 이게 명사 해석법인데 뭐야? The answer. <laughs> 바로 나오네. 그런 다음에 콤마 다음에 and의 삼각형. 어, 관사 플러스 명사 나왔네. 그럼 똑같은 게 뭘까 될까?
컨셉.
꼭 이게 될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뒤를 봐야 돼, 근데. 동사가 나왔지, 얘들아. 어, 그럼 이거는 주어 동사를 새로 쓴 거야. 이해됐어요, 지금? 동사가 안 나오면 앞에 거랑 병렬이겠지만, 이해됐니? 동사가 나오는 순간 어떻게 할까? 주어 동사겠구나. 너네 스티커가 무슨 뜻이야, 스티커가? 붙이면 오래 붙어 있죠. 그러니까 stick with는 뭐뭐와 함께 오래 남아있다라는 뜻이에요. 함께 오래, 뭐뭐와 함께 오래 남아있다 쓰세요.
이건 결국 부수다. 나누다 부수다? 뭐냐 break off.
나누어.
아, 나누다. 그럼 나누다로 써라. 난 너무 조그매해서 안 보이네.
Stick with가 뭐뭐?
오래 남아있다. 오래 붙어있다. 그럼. 됐어요? 그럼 됐지 얘들아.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등위 접속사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라고요? 주동이 주동이야. 그죠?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해됐죠? 왜냐하면 나왔네 접속사가 또. 그런 다음에 동사 나왔는데 찾아라. 차, 나왔네. 이해되셨죠? to부정사가 이건 전치사예요? to부정사예요? 관사 플러스 명사니까 전치사고 묶으면 끝. 됐어요? 자, 해석 같이 합니다. 결국에 nearly가 뭐야? 좀 외우자 얘들아. 거의 뭐라고요? 이것도 필기구에다 넣으세요. 이건 거의고요. 부사야. 자, near은요. 가까이란 뜻이야. Nearly는 거의, near은 가까이. 자, 갑니다. 결국 거의 반에 있는 모든 학생들은 되니? 어떻게 됐다? 옳은 대답을 얻었습니다. 더 이게 오형식이야. 얻게 되었습니다. 대답을 어떻게? 옳게. 근데 옳은 대답 뭐 대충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그랬어. 됐니? 무엇은 이러한 컨셉이 뭐야? 그래, 이런 개념들은 stick with them. 그들과 붙어서 오래 남았다. 됐어? 왜냐하면 걔네들이 어떻게 했기 때문에? 기 때문에 그들의 own way가 자신만의 방법을 뭐에 대해서 찾았기 때문에?
찾았기 때문에 음,
정답에 대해서 찾았기 때문에. 이해되니? 그리고 여기는 뭐 다른 게 나오지 않았으면 안 했지만 이런 인칭대명사가 가리키는 거 잘 알면서 넘어가야 돼요. 일 번부터 해석해 봅니다. 여기가 빈칸이었어. 쉬웠지만 접속사가 나와 있죠. 그럼 여기는 주어 동사 자리겠죠. 그죠? 아니면 분사. 자, 해볼게요. 걔네들이 어떻게 된다면?
가르친다.
야, 수동태에서 갈 때 어떻게 된다면 if.
배운
그렇죠. 걔네들이 만약에 배운다면 어떻게? repeatedly.
반복적.
그렇죠. 수업에서. 아니잖아요. 계속 얘기하는 게 뭐야? 스스로 해라. 스스로 나눠서 그들 스스로. 이게 핵심이야. 이해돼 안 돼? 이해되셨죠? 여기 있잖아. 오, 이게 핵심이라고. 이해되세요 지금? 자, 가볼게요. 그, 만약에 그들이 뭐 한다면, 우리가 뭐 한다면, focus on 알아야 돼.
집중한다.
누구에게? 그들에게.
그들에게
자, 뭐 없이 전치사고. 어떤 distraction 뭐야? 분산되는 산만성 없이 그들에게 집중한다면 어떻게 된다고? 맨 위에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그죠? 아니잖아요. 그죠? 기억에 오래 남는데요. 만약에 이거를 넣어서 해야 돼, 얘들아. 자, 여기 동사 있죠? 주어 동사니까. equal이 뭐야? 똑같은 기회가 됐어요. 끊고 이게 뭐야?
주어진
뭐, 자, 이거 to가 전치사야, to부정사야? 그걸 알아야 풀지. 어?
전치사. 아, to부정사.
그래, 나 같은 to부정사 하겠다. 됐어요? 얘 주, 능준이니까, 그지? 목적어 오잖아, 이렇게. 그래, 안 그래? 업무를 완료하기 위해 똑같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기억을 오래 남았다? 아니죠. 또 갑니다. There's no right or wrong way. 그럼 만약에 there is there라 뭐라고 해석할 거예요? 뭐뭐가 있다. 자, no는 없다면 붙여야 되겠죠. 등위 접속사 to 일. 그쵸? 그럼 얘네들이 덩어리로 뭐를 수식한다? way를 수식하는 거야. 이해됐어? 자, to부정사 전치사예요? 준동사예요?
주,
준동사. 됐어? 동사 왔으니까. 그래, 안 그래? 옳고 틀린 방법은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 토픽에 대해 배우는, 배우기 위한 옳고 그른 방법은 없다. 됐어? 자, 만약에 우리가 뭐 한다면? 발견한다면 그것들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
스스로,
자, rather than 뭐야? A rather than B 하는 거 뭐야? B보다 차라리 A죠? 어떻게? 그들에게 어, 그들이 듣는 것보다 배우는 것보다 스스로 발견한.
듣는
정답 몇 번? 오 번.
오 번.
여러분들 구문 분석 제대로 하고 해석 다시 한번 써보세요. 내가 요거 솔직히 보내줬잖아, 너네한테 파일. 그래, 안 그래? 베끼지 마, 해석 최대한. 알았죠? 응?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말고 이거 하면서 앞으로 내신을 준비할 때 영어를 많이 써보자고요. 주제를. 이해됐지? 어? 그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